오랜만? 너무 오랜만이죠, 혼코노? 지금 제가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너무 답답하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마스크 꼭 쓰셔야 돼요. 저도 쓸 거예요. 기계 소리가 너무 심한데?
그림 같은 집이 있어요. 어느 곳이든 그대가 있다면 모두 감사해요.
아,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무려 우리 함께 눈뜨는 아침보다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시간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 그래서
여기서 불러드릴까요? 아, 너무 부담스러워서. 뒤로 가겠습니다, 제가.
꿈속에 너를 사랑하나 봐. 아직 사랑했나 봐.
잘 안 껴진대? 헤어지던 그날부터.
꿈속에 널 이제 누가 주려 해.
방 옮길게요, 여러분들. 여긴 좀 괜찮아 보여. 요. 자꾸 반말을 하니? 유지야, 싸가지가 없는 곳이야. 제가 또 불러드릴게요. 아, 왜 안 되냐. 네. 하세요. 하세요. 시작이 안 돼.
그 말들을
이 정도 감안할 수 있어요.
할 말을 잃어가고요. 마음의 기억처럼 들려오는 목소리
1,000원 더해? 더해 더해? 1,000원 더해! 오늘은 제가 3,000원 flex 하겠습니다. 3,000원 flex! 옆방 거 한번 가져와서 해볼게요. 되려나? 인기 차트! 응, 안 먹어. 응, 안 먹어. 제목 응, 안 먹어. 이게 지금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를 핸드폰으로 쳐가지고 여기다가 쳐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점제! 점제! 아, 왜 아, 맞다. 이거 안 먹지? 아, 점제도 못해. 이 정도 감안할 수 있어요.
이 정도 감안할 수 있어요.
마지막 곡!
부서진 내 맘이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고 그댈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 멀어진 그대가 어디에도 그대가 살아서 우린 사랑하면 안 돼. 다가갈수록 미워지니까.
나 진짜 목소리가 사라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목소리가 좀 이상해요. 어떡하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그리고 좀 늦었지만, 좀 많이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